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이번에 제가 다녀온 현장은 경남 고성군 영오면 양산리입니다. 양지 바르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주말 체험용 텃밭으로는 규모가 큰 편이지만 세컨하우스 개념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농사를 주업이나 취미로 하시면서 쉼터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입지 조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성읍까지 30분, 진주 약 20분, 고속도로 IC는 연화산 IC가 10분 소요되는 곳으로 인근의 도시지역과 접근성은 우수합니다. 2차선 도로에서는 약 90m 정도 진입하며 마을 어귀에 위치한 한적한 토지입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직접 땀 흘리며 과실수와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으며 토지 안에는 커다란 창고 한 동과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공부상 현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가 우리 토지의 경계입니다. 우리 토지는 세 필지로 나뉘어져 있으며 총 면적은 1883제곱미터, 약 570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보호구역에 해당합니다. 지목은 세 필지 모두 전입니다. 토지의 대략적인 구간 거리 화면을 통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지 사이에 국유지의 하천이 지나고 있는데요. 서비스 면적처럼 약 200평 정도를 더 넓게 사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창고는 58평으로 1994년 강파이프로 지어진 아주 넓은 창고인데요. 옛날의 슬레이트 지붕을 철거를 하시고 지붕을 새로 올렸으며 내부에는 쉼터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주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진입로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토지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경사가 없는 아스콘 포장된 너비 4m의 도로로 큰 차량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화면 좌측에 우리 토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 운동기구가 몇 개 있는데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토지 뒤쪽으로 개천천이라는 넓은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이 다리를 건너면 마을로 들어갑니다. 북쪽 방향으로도 포장된 농로길이 접하고 있네요. 이곳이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서 창고의 측면으로 차량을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판넬로 지어진 농막이 한 동 있습니다. 농막 앞에 데크를 깔아 작물을 건조하기 편하도록 시공해 두었고요. 안에는 사람이 편히 쉴 수 있도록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토지 길이가 최장 90m 정도 되니 정말 길게 느껴지고요. 그만큼 차량을 타고 반대편으로 이동하기 편하도록 길을 잘 닦아두었습니다. 토지 가운데쯤 들어오시면 내 땅을 360도 관찰하며 쉴 수 있는 원두막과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에 앉아 사방으로 시원한 전망을 내다볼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쯤에서 하천부지가 지나고 있는데요. 실제는 이렇게 내 땅처럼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기 화살표까지가 우리 토지의 경계입니다. 땅 전체에 놀리는 공간이 없이 빼곡하게 식물이 모두 심겨 있습니다. 농기구들이 보관되어 있는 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 하우스 바로 옆에는 이렇게 닭장이 있는데요. 닭 크기가 정말 엄청나게 컸습니다. 소소하게 이런 동물을 키우는 재미도 아주 쏠쏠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창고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도어락이 설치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창고의 내부 바닥은 포장이 되어 있고요. 6m 높이의 층고에 사방으로 샤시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로 선반을 짜놓아 온갖 공구들을 진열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고 내부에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넓은 주방과 방이 한 개 있고 그리고 욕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고 시설이기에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 다주택자이신 분들도 이렇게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 좋으며 실제 거주하시기에도 손색이 없는 창고입니다. 무더운 여름 에어컨 바람 쐬며 잠시 눈 붙이고 쉬기에는 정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요. 정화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농사용 전기와 일반 전기 모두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는 모두 안내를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토지 매매 가격 말씀드려야겠죠. 토지 총 면적 약 570평이며 토지 내 일체의 시설물을 모두 포함한 가격, 매매가는 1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당 약 26만 3천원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문의 및 임장을 원하신다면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석 중개사였습니다.